HLB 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입니다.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출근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HLB 주주님들이 걱정이 돼서 기운 내시라고 영상 찍고 있고요. 자, 금요일날 50,700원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HLB 바이오 포럼이 열렸는데 여기서 항서제약과 HLB의 입장이 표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비모 inspection 관련해서는 FDA와 일주일에 두 번씩 연락을 하고 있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상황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항서제약의 CMC 문제에 관련해서 단순 공정 문제다, 마이너한 observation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단순 공정 문제는 항서제약이 2, 3개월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빠르면 리보세라닙과 캄넬리 중합의 FDA 승인은 빠르면 3개월 안에 승인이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LB 주주님들 단 한 주도 매도하지 마시고 손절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실제로 CRL을 받고 나서요 3개월 안에 승인난 경우가 제가 8가지를 설명드렸죠. 저번에 암젠의 루마크라스, 그리고 머크의 키트루다, 아마렌의 바세파까지 8가지의 사례가 있었고, 실제로 CRL을 받고 나서 승인받는 케이스가 92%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 HLB는 반드시 승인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목표가 30만원 그대로 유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대신에 HLB 주님들 단기에 일단 손실이 크기 때문에 제가 단기 손실 복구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5월 말 6월 초에 단기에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월 달에 추천드렸던 S바이오메딕스가 9,300원에서 49,500원까지 한 달 만에 350%가 급등 나왔습니다. 한 달입니다. 한 달. 자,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다는 얘기고요. 세력주고요. 히든 종목이다. 원래 VIP 회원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1개월 안에 500% 상승 가능하고요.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받으셔서 계좌 역전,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2749-3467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 달 만에 500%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 이 종목이 상반기를 대미를 장식할 엄청난 종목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받으셔서 요번에 손실 복구들 하시고 계좌 역전들 꼭 이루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미 저 마스터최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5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무료 종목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고요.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2024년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부자 되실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서 세력주 매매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진짜 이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직접 확인하시고 진짜 수익이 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고 저 마스터최 꼭 잊지 마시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